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남양 홍씨 집성촌인 홍씨마을인데요. 공기 좋고 조용한 주거지역으로 손꼽히는 강남의 좋은 땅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옆에 사저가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진입로인데요. 아스팔트 다 포장되어 있고요. 도로포 괜찮게 됐습니다. 여기는 50, 60, 40 세대 어르신들이 많이 계신다고 합니다. 평당 3천만원 정도 하고요. 구축은 27억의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나무를 그대로 자르지 않고 담장을 터서 만들었네요. 생활정보인데요. 방배 보건소 22분, 청계산 신분당선이 8분, 금천 IC가 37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카메라 안 보는 거야. 카메라 안 보는 거야. 휴대폰으로 통화해가지고 놀러 왔는데 카메라도 말을 다 나하고 동생이 완전히 무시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아까
도로 경사들은 조금 있는데요. 평지는 아니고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구축 허물고 이렇게 신축도 간간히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오는 이유가 가서 거의 말을 해줘야지. 안 갔지. 내 생각은 그런 거야. 오빠 카메라 켜져가지고
뒤쪽으로 고급주택이 많이 있네요. 오른쪽으로 텃밭도 있고 비닐하우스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형은 삼각형인데요. 숲세권 있습니다. 방향은 남동향 되어 있고요. 일조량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뒤쪽으로 인능산 327m 있고요. 남쪽 방향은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진입로는 양재역에서 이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왼쪽으로 더샵 포레 아파트가 위치해 있고요. 그 왼쪽으로 내곡중학교가 있습니다. 마을 위쪽으로 보시면 비닐하우스 여러 개 있고요. 텃밭, 그 다음에 묘지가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나 혼자야. 카메라 켜놓고 있어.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되어 있네요. 학교가 있는 것도 아닌데 여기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저 인지전 이런
여기는 신축 단독주택인데요. 모양은 컨테이너 되어 있고요. 노출 콘크리트로 해서 깔끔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다 이상해요. 애들 다 보면 생각하지 않고 카메라만 찍고 있어요. 회사 아이 때문에 친구들한테 그것 때문에 그 시간에 신경 써야 되는 필요하면 카메라만 찍고 있어. 똑같은 찍어야 되나?
매매 정보인데요. 1층에 50제곱미터, 월세는 1억에 120 정도 내놨습니다. 홍씨마을 괜찮습니다. 공기 좋고 여기 노인분들이 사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